우리가 이제 쓰는 여기 귤 공장인데 한번 검수하러 왔어요. 귤도 종류가 엄청 많아.
한 요 정도 하는 데 가는 게 이런 분인데, 아니 여기서 또 선별을 또 해야 돼요.
이게 제일 귤이에요. 아,
이게 밭에서 한 세 번 정도 하고 여기서 또 해요. 제가 그걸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 진짜 귤밭이 걸어도 걸어도 끝이 없어. 너무 넓어요. 요즘에 딱 진짜 제일 찾는 사이즈가 S, S랑 M을 제일 많이 찾는 것 같아.
음.
예, 투에스에스엠 큰 걸 안 찾으시고.
어. 어른들이 M 사이즈를 좀 많이 찾으시고 젊은 애기 엄마들이 이제 S나 투에스 애기들 먹인다고 하는데 S가 골드야.
맞아요. 맞아, 맞아.
그래서 S가 제일 비싸죠.
맞아요, 맞아요.
이동해볼까요?
저 한라산 한번 보시죠. <laughs>
우와!
우와.
이렇게 효돈이 겨울인데도 밭작물도 잘 되고. 네.
여름 같아, 여름.
어, 진짜 따뜻해. 이렇게 두껍게 입고 올 필요가 없었어. 안녕하세요. 로즈애플 tv 예지입니다. 오늘 이렇게 효돈에 있는 이제 엄청 귀하신 분을 모시고 귤 농장에 지금 와가지고
아, 네, 안녕하세요. 저 힘선 영농조합법인의 이제 품질관리사 장성민입니다.
우와.
<laughs>
<laughs>
저희 로즈애플 귤을 담당해주고 계신 아주 중요하신 분이세요.
귤농장 시작하신 지 얼마나 되셨어요?
저희 아버지 때가 이제 해서 삼십육 년, 저는 한 십이 년 됐습니다.
아,
저희는 당도 측정을 좀 굉장히 많이 신경을 쓰고 있습니다. 밭에서 이제 월별로 몇 번씩 이제 당도 측정을 하고 이거를 수확과 동시에 공장으로 가져가서 광센서라는 게 있습니다.
음, 아까 우리는 봤지? 영업 비밀 봤지?
네, <laughs> 마지막에 또 한 번 더 점검을 해서 좋은 거는 좋은 거대로, 그리고 나쁜 거는 나쁜 거대로 그렇게 분류 작업을 꼼꼼하게 하고 있습니다.
저희 로즈애플 같은 경우는 보통 이제 십 브릭스, 십이 브릭스 이상 되는 것만 보잖아요.
네네, 제일 좋은 거.
보통 이거를 우리 로즈애플 tv 사람들이 많이 봤으면 좋겠는데, 로즈애플 같은 경우는 어떤 소비자인지 가맹점인지 여기 사장님이 느꼈을 때 추구하는 과일은 어떤 걸 쓴다 하는 게 로즈애플 하면 이미지가 있잖아요.
음. 로즈애플 사장님이랑 연락된 지도 한 삼 년 정도가 됐었는데, 과일도 가장 좋은 걸 쓰시지만 저희 이제 힘선도 이제 전국에 납품을 해요.
네. 네. 네.
보통 하루에 오천 박스, 육천 박스 나가는데 그 중에서도 로즈애플 같은 경우는 똑같은 블랙라벨 스티커가 붙어 있어도 로즈애플은 가장 그 경매시장 도매가라 그러죠.
그렇죠. 어.
거기서 가장 높은 가격에 낙찰되어 있는 것만 프리미엄 과일 가게다 보니까 그런 것 위주로만 이제 저희가 공급을 하고 있습니다.
진짜 이 말을 직접 이렇게 듣고 이렇게 전달해드리고 싶었는데, 이제 공판장에 나가는 것도 있고 저희처럼 계약을 해서 바로 오는 것도 있는데 다 똑같은 귤이 아니에요.
네.
아까 가, 가서 먹어봤죠. 아직도 아까 먹은 게 혀가 너무 달아요.
<laughs>
저희 로즈애플 매장에도 이제 요 귤 종류별로 다 있는데 가격이 천지 차이예요.
네.
공급가가 워낙 맛있어서 귀하고 비싸다 보니까 로즈애플에서는 착하게 팔고 있다고 어, 인정해주세요.
내년 목표는 어떤 거예요?
목표라기보다는 저는 이제 모든 게 귤에 맞춰져 있는데, 이제 귤이 이렇게 나무를 보시면은 위에 게 보통 당도가 좋고 중간 거나 아래 것들은 당도가 굉장히 많이 떨어져요. 근데 이제 저희 귤 특징은 맨 위에 것만 하는데, 일반 귤은 이제 먹어보면 복불복이라 그러잖아요.
아,
네.
어떤 거는 운 좋게 위에 거 먹으면 맛있는 사람들이 있고 어떤 박스는 맛이 없고, 근데 저희는 이제 비쌀 수밖에 없었던 이유가 위에 것만 골라내는 이제 그런 비파괴 기술을 하는 거니까
아,
음.
이 기술을 조금 더 보완하고 이제 전체적인 그 맛을 더 낼 수 있도록 노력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저희는 요 로즈애플은 산 위에 있는 귤만 가져오는 거지.
그렇죠.
맛있는 귤만.
요즘에 이제 현대인들이 많이 바쁘잖아요. 가성비, 이제 가심비 있는 그런 물건을 많이 찾으시는데 시간 아깝게 여러 군데 돌아다니지 마시고 정말 좋은 가게 그리고 좋은 업체에서 이렇게 판매하고 믿을 수 있는, 시간 절약할 수 있는 그런 귤들을, 그런 과일들을 많이 이용해 줬으면 좋겠습니다.
익숙한 안동에 온 느낌? <laughs> 이제 이게 다이백인데 이렇게 흰색 깔아가지고 반사시켜서 색을 같이 입혀주거든.
아니 또 얘기를 해도
그러니까 위에만 색깔 이쁜 게 아니라 밑에서부터 또 색깔이 이렇게 쫙쫙 빠지는 거지. 눈밭에 온 것 같아.
싼 거를 하시는 분들은 그런 것만 봐요.
그다, 응.
싼 것만 보고, 그러니까 싼 것만 찾아다니니까 만 원이 맞자라고 그 손님은 한 번 왔다가 먹으면은 끝인데, 기술과 노동비와 기계 시설과 이제 프리미엄 과일 가게만이 할 수 있는 자존심인데, 그걸 지키기 위해서는 운 좋은 게 아니고 하나하나 일정하되 최소 당도가 보장되는 귤이다.
안 오는 거지.
그 다음에는 신맛이 관여가 되는데 그때는 후숙 기간이 이제 관여하는 거기 때문에 그거는 이제 같이 이제 협업하면서 조금 특성 기간을.
응. 잘해야죠. 근데 진짜 아는 맛이 무섭다고 한번 맛본 귤은 절대 배신 못해. 여기가 일 등한 농장 귤이라고 해요. 요거를 바로 먹는 것보다는 저는 이제 하루 정도 후숙하니까 당도가 더 올라가서 맛있는 것 같아.
맞아요. 피디님도 이게 칼슘도 엄청 쳐놨어요. 이게 다 지금 수용성 칼슘제거든요.
네네.
그래가지고 네, 네, 요게 이제 먼지나 이런 게 묻기 때문에 이제 요거를 따서 가지고 들어가서 먼지랑 칼슘을 다 씻어내고 이제 깨끗하게, 저희는 농업용수가 아니고 또 상수도를 써요.
돈처럼 다 있잖아. 이게 칼슘제래 전부 다. 음. 음.
깨끗한 물로 한번 닦아내고 이제 먹는 게 나아요.
요거는 내일 또 먹어보자. 지금 벌써 완전 귤 부자 귤 부자.
네.
하루에 귤 엄청 마, 많이 보시죠?
그죠, 그죠. 저 한 백오십 개 먹는 것 같아서.
공판장 가면 먹었다가 뱉는 분들이 엄청 많으셔.
<laughs>
음.
아, 감사합니다.
진짜 맛있겠다. 음.
맛있죠. 괜히 여기 있지만 또 다른 나무는 또 맛이 없는 게 있어요. 이거는 또 맛있는 이유가 산도가 일 퍼센트가 넘어가면 또 시다고 느끼는데 영 점 육에서 영 점 팔 사이.
따자마자 먹었는데 이 맛이면 하루 놔두면 진짜 더 완전 달 것 같아.
그렇죠.
진짜 달아.
프리미엄 농사를 지으시는 분들은 비 안 들어가게, 타입백도 농사를 못 짓는 분들은 핀을 박아요. 그 물이 다 새요.
음.
물 자체를 안 새게 이 작업을 다 해놓은 거예요.
꼼꼼하시네.
물 한 방울도 안 새요. 그러니까 나무가 힘들어서 이 타입백, 특히 힘선에서 나오는 타입백은 이 년에 한 번 수확을 해요.
네.
그러니까 이 나무가 당도를 다 빨아내면 올 해가 다 따잖아요.
음. 네.
힘이 없어서 내년에 열매가 아예 안 자라요.
못하고, 어.
이렇게 아예 안 자라요. 이 년에 한 번씩 해야 나무도 튼튼하고 영양분이 많아서 당도도 더 많이 내는 거지, 사실 이거는 두 배 비싸야 되는 게 아니고 열 배 이상 비싸야 되는 건데, 귤이라는 인식 때문에 소비자한테 접근하는 방법이 저희가 풀어내지 못하는 게 문제지, 사실 엄청 귀한 귤이에요.
네.
비싼 귤이고.
어. 자, 이렇게 설명을 듣고 나니까 더 내한테도 자신감이 생기고.
이게 또 찢어진 데를 한번 찾아볼까요? 바닥을.
그러면 안 찢어진 곳이랑 찢어진 곳 차이가 나겠지?
어쩔 수 없이 이제 옆에 무덤이 있으니까 물이 들어갔을 거라고 예측이 되거든요.
못하니까. 네네. 네.
이쪽은 또 당도가 또 낮아. 그러니까 <laughs> 타입백 하려면 보통 성격으로 안 돼요. 저희같이 비파괴 광센서 선별로 하나하나, 아래 거는 이제 저가형 감귤, 위에 거는 뭐 프리미엄 나눠줄 수 있는 기계 선별도 있어야 되고, 나름 명품 과일을 만들다 보니까 하나하나.
음. 음. 그래서 아까처럼 왜 엑스레이 찍는 것처럼 바로바로 다 나오잖아. 속일 수가 없어.
음.
그 박스에 들어가려면 속일 수가 없어.
근데 이것도 맛이 있을 것 같아요. 왜냐면 수분 건조가 많이 되긴 했는데, 어, 맛있다 이거.
근데 껍질이 진짜 이때까지 다 까는 것 중에서요.
음.
두꺼운 것도 없고 질긴 것도 하나도 없었어.
음. 약간 새콤하긴 한데
음.
이건 산도가 한 영 점 구오 정도 나올 거예요.
맛있어요. 음, 음.
그래서 이 작은 거는 숙성을 좀 더 하면 당도는 더 올라가는데 신맛 때문에 좀 있다고 느낄 수가 있고.
근데 진짜 맛있어요.
맛있어요.
이게 이 정도 마시면은 와, 진짜 왜 일 등 하는지 알 것 같아.
<laughs> 귤 맛있다 하면 기분이 좋아요.
어, 진짜 맛있어요. 거짓말 아니에요. 진짜 맛있어.
나무가 아파 보이고 시들어 보이고 병들어 보여야 과일은 맛있어져.
네. 네. 아, 아, 그리고 손님들이 알고 있는 것 중에서 이걸 제일 많이 먹고 귤이 쪼글쪼글할 때 맛있다고 하는데 그게 제대로 된 이렇게 상식일까요?
먹었다 생각해서. 음. 아, 그거는 이제 개인차가 있는데, 귤이 쪼글쪼글해진다는 거는 귤이 메론과 바나나와 같은 후숙 과일의 일종이에요.
음. 음. 음, 음.
감도 처음엔 딱딱하고 바나나도 처음에는 딱딱해서 못 먹잖아요.
네. 전박이 올라올 때 먹으면 맛있듯이 그것도 후숙된 귤이라는 거네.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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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귤도 껍질이 숨을 쉬는데 밖에서 지금 귤 제철 시기가 춥잖아요.
네.
근데 우리가 보통 귤을 먹을 때 집안에서 며칠 두고 이불 속에서 많이 먹잖아요.
음.
까먹잖아요. 근데 그러면 온도가 올라가면서 쭈글쭈글해져요.
당도가 더, 어, 올라가고.
그러면서 당도가 올라가. 집에 며칠까지 둔 데다가 온도까지 집안에 두면 또 변화가 있으니까 더 맛있어지는 거죠.
그러면 사장님은 어떨 때 가장 이렇게 이게 먹으면 맛있을까요?
음.
네.
저는 이거를 집에 받아두고 너무 미세한 차이니까 내가 하나 딱 까먹어보고 신맛이 있다 그러면은 그냥 며칠 실온에 보관해놨다가 먹는 게 낫고, 지금이 낫다 하면은 바로 드시는 걸 권장하고 있습니다.
네. 네. 음. 음. 어.
그것도 제라진처럼 십이 이상일 경우이지, 이제 십 아래나 내외 이런 것들은 납도도 안 될 놈은 안 돼요.
놔둬도 맛이 없다 이거죠? 음. 뭐야? 아니, 현장 네.
오, 이
아, 근데 진짜 궁금한 게 있는데, 제주도에선 진짜 집집마다 귤나무를 키워요?
네네. 옛날에 이제 오래전부터 그때나 지금이나 이런 얘기하면 좀 그런데 귤 가격이 똑같았어요.
아.
아,
그래서 그때는 물가가 쌌으니까 이 나무 하나만 있으면 대학 보낸다 해가지고 대학나무라고 집 하나 있으면 이제 아무래도 재산이었죠, 재산.
음, 아,
지금은 이렇게 많아지고 이제 이제 예, 등급도 틀려지고 신품 좀 나오니까 그런데 그때는 또 사람들이 큰 걸 좋아했어요.
등급이 틀리니까. 음.